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영상에 관련된 챔피언 팁 혹은 와주신 장인분에 대한 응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다섯 분에게 스킨 상자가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그 제가 보니까 영상을 스물여섯 개 준비해 오셨더라고요.
아, 네. 제 준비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대본도 쓰셨는데 대본을 보니까 팔천육백 자던데요?
아, 네. 대본을 이거 쓰느라 아주 고생을 했죠.
제가 요청을 드렸잖아요. 약간 뉴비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아, 네. 제가 이게 준비를 해야 될 이유가 있었거든요. 이제 군대를 가니까.
아, 아 맞아. 그 저한테도 그 연락이 온 게 파이크는 탑님이 이제 군대 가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올해 그래도 정을 붙인 게임인데 유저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면서 떠나고 싶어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어, 좋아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파이크만 사천 판 들이박은 파이크는 탑이라고 합니다. 파탑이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모든 파이크 유저가 서폿만 갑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미드를 가는 파이크만 파오면서 게임하는 시즌마다 최고 티어도 달성하고 서버 랭킹도 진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드 파이크가 얼마나 좋고 어떻게 쓰길래 저 같은 게임 피지컬이 부족한 사람이 그런 일이 가능한지 알려드리고 파이크 팁도 풀어드릴 테니 꼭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짧게 게임 초반부 플레이 영상 두 개와 훈련 모드를 이용해 촬영한 플레이 팁들을 준비를 했는데요. 라인전 상성이 쉬운 빅토르 상대판과 상성이 어려운 야스오 상대판이 있는데 빅토르 상대판부터 게임이 초반부터 어떤 식으로 터져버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레벨에 시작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일자부시로 일단 달려갑니다. 얼굴 좀 보자 하고 만나면은 여기서 딜교를 해버리는 방식과 또는 제어ward로 바꾸고 이 위치에서 대기를 했다가 상대가 칼날부리에 와드를 하면은 지워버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상위 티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상대가 와드를 하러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두 방식 다 그에 맞춘 움직임이라는 거. 처음 라인전은 거의 일을 찍는데요. 초반에 매우 강하고 빅토르 같은 메이지 챔피언들 같은 경우는 일을 두 번만 맞춰도 무조건 킬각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그 정도 거리를 안 줄 것 같아서 그냥 평타 거리가 닿는 대로 E로 접근을 해가지고 딜교를 하는 모습이고요. 왜 이렇게 막무가내로 딜교를 하시나요? 할 수 있거든요. 파이크가 룬을 기민한 발놀림, 재생의 바람, 파이크 패시브까지 이용을 해가지고 체력을 계속 회복을 해주기 때문에 딜교를 걸어서 체력이 이렇게 깎이더라도 딱히 상관이 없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팁이라면은 기발을 계속 채워놓고 딜교를 하면은 더 좋다는 거. 이렇게 빅토르의 체력을 계속 깎아주는 이유는 어느 정도의 설계가 들어가 있는데요. 미니맵을 보시면은 우리 정글과 상대 정글의 동선이 똑같죠. 인게임에서는 상대 정글이 미니맵에 안 보이겠지만 우리 정글의 위치의 대각선으로 비슷하게 예상하시면은 대충 상대 정글의 위치를 알 수 있다는 꿀팁입니다. 그래서 저는 상대 정글을 불러들이는 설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때문에 빅토르의 킬각까지도 지금 잡혔지만 마스터이가 올 테니 점멸 평타를 안 쓰고 참아주고 마스터이가 오자 오공이 역갱을 봐주는 쪽으로 꼬리를 흔들어 줍니다. 마이 Q 스킬 끝날 때쯤 아낀 점멸 사용해서 마이 기절 맞춰주고요. 이러면은 저도 살고 상대 둘 다 잡았죠. 저는 이렇게 상대 정글에 갱을 유도하는 움직임을 항상 해줘서 동선 낭비를 유도하고 크게는 게임을 터트리는 각까지 늘 보는 편이거든요. 파이크가 이 스킬로 갱 회피가 워낙 좋다 보니까 파이크만 가능하다고 할 수 있는 플레이입니다. 그래서 갱 타이밍 때는 딜교할 때 이 스킬을 안 쓰고 아껴둬야 돼요. 상대 정글이 끝까지 갱을 안 온다 하면은 유지력을 이용한 갉아먹기에 결국 궁kill각이 나와서 라인전만으로 게임 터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갉아먹는 라인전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빅토르의 피와 마나가 갈렸고 파이크 궁을 이용한 킬각까지 곧 잡히는 걸 알기 때문에 빅토르는 귀환을 하는 모습이고요. 아래 교전으로 순식간에 붙어서 궁으로 쉽게 킬까지 챙기는데 다시 보시면은 궁을 느리게 써요. 게임에서 처음 쓰는 궁이다 보니까 상대가 점멸이나 이동기가 있어서 피할 가능성이 높고 일부러 상대가 쫄아서 먼저 이동기를 사용하기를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니까 너무 끌지 않고 궁을 써줬습니다. 이제 게임 승패가 거의 넘어온 거거든요. 벌써라고 할 수 있는데 파이크 궁에는 추가 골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인한 게임 전체적인 골드 차이가 확 벌어지기 때문에 굴러가기 시작한 체급 차이 스노우볼을 막을 수가 없어요. 우물로 귀환했다가 가는 로밍으로 또 궁으로 킬을 해주고요. 미드에서 bottom으로 내려가는 로밍으로 또 킬을 해줍니다. 이즈리얼은 이동기가 있는 챔피언이니 또 기다렸다가 이동기가 없는 것 같으니 궁을 써줬다는 것. 올라가다가 빅토르도 만났습니다. 기절 맞추고 여유롭게 미리 먹을 꿀열매까지 깨주고 히드라 사용해가지고 잡아줬어요. 이 히드라가 현 시즌 파이크 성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파이크의 생존력도 올려주고 방금처럼 궁을 사용하기에 데미지가 부족할 때 써주면은 쉽게 궁각이 잡히기 때문이죠. 이번 판은 야스오 상대인데요. 방금 빅토르 상대판은 랭크였다면 이번엔 전설 랭크입니다. 시즌 초반인 만큼 매칭 평균 티어는 높다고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열 명이 다 전 시즌 sovereign tier인 전설 랭크판은 공기가 다르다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야스오는 W 장막과 E 이동 스킬로 파이크의 스킬을 전부 다 피하고 씹을 수 있기 때문에 유명한 카운터 챔피언인데요. 게다가 당시 아마 야스오 일 등인 분이라서 라인전 단계에서는 할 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미드 같은 경우는 선 이 렙을 잡은 쪽에서 칼날부리에 선을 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밀리는데 아까 빅토르판처럼 칼날부리에 제어ward 받고 그랬다가는 바로 깨질 수가 있습니다. 라인전은 안 되니까 이렇게 미니언만 먹으면서 라인전은 재미없게 끝이 났고요. 파이크는 어차피 로밍을 가서 궁으로 킬만 먹으면 그만이라는 거. 여기 미니맵을 보면 정글이 미드 미니언을 저 대신에 받아 먹었죠. 저는 로밍을 가서 이 킬가량의 골드를 만들고 정글은 미드 미니언까지 먹고 이러면 전체적인 골드 차이가 벌써 이상해졌습니다. 또 각 나오니 bottom 순식간에 내려가서 궁으로 킬 먹어줍니다. 미니맵을 보면 이번 미드 라인은 top이 대신 받아 먹었죠. 방금 장면이랑 똑같습니다. 게임 골드가 이미 많이 벌어졌긴 한데요. 궁으로 살고 궁 마구마구 연타해줘서 게임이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파이크는 초반에 게임을 터트려야만 하는 챔피언이고 대부분 게임이 이렇게 초반부터 쉽게 터지기 때문에 설명할 거리라든지 디테일한 스킬 팁이라든지 보여줄 게 부족했는데요. 그래서 훈련 모드 영상으로 넘어왔고요. 저는 와일드 리프트만의 파이크 팁, 한타 같은 상황별 파이크 행동 그 정도만 알려드리겠습니다. Q스킬 팁드리고요. Q 점멸 킬각을 볼 때는 기발을 채워두고 쓰시면 기발 공속으로 바로 평타가 나가면서 상대가 점멸 반응을 해도 평타를 맞고 죽습니다. 와일드리프트 Q grab 점멸은 판정이 좀 빡빡한 체감이 있어가지고 저도 잘 안 쓰거든요. 근데 Q스킬 버튼에서 손을 놓고 거의 바로 점멸을 누르시면은 잘 쓰실 수는 있습니다. Q grab 팁은 예를 들어 상대가 오른쪽 타워 쪽으로 도망간다고 치면은 그 도망치는 방향의 반대로 상대의 왼쪽에 그랩을 날리시면은 잘 맞습니다. 이게 역무빙 예측 그랩이거든요. 그리고 상대가 이동기나 점멸 또는 삼이나 W 같이 대응이 가능한 무언가를 가진 상태라면 그랩 차징을 최대한 오래 하시다가 상대가 쫄아서 무언가 반응을 하면 그때 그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W 스킬 팁입니다. 파이크 W 스킬 팁이라면은 보통 귀환 버튼으로 은신을 끊는 이런 모습만 보셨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은신이라는 이점은 상대 시야까지 극한으로 활용을 해가지고 쓸 수 있다는 거. 예를 들어서 이 부시에 상대 와드가 있다거나 해서 내가 상대 시야에 보이는 상태라면 로밍을 갈 라인의 반대쪽으로 몸을 움직인 후에 W를 쓰고는 진짜 로밍을 갈 방향으로 가버리는 식으로 속임수를 쓸 수 있겠죠. 위로 E를 쓰고 아래로 W 이런 식으로 더 확실하게 속일 수도 있고요. 그럼 상대방은 진짜 로밍을 갈 방향이 아닌 엉뚱한 반대편에 위험핑을 찍게 된다는 거죠. 이런 상대의 시야를 활용한 속임수는 하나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부시에 상대 와드가 있다면 일부러 그곳에서 귀환 버튼을 누르는 거죠. 그리고 귀환이 끝날 때쯤 W를 쓰고 로밍을 가버리는 겁니다. 그럼 상대는 파이크가 귀환을 한 줄 알고 방심을 하다가 로밍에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W 은신을 이용해서 깊숙이 투명 와드만 받고 빠지는 건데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야 장악은 파이크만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중후반에는 투명 와드를 고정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차피 파이크는 상대 와드를 은신으로 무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와드를 지울 필요성이 잘 없다는 점도 있는 거죠. W 이동 속도를 활용해 도주할 때 팁입니다. 도망칠 때 그냥 도망치는 게 아니라 상대 쪽으로 잠깐 뒷무빙을 주면 평타를 쓰던 상대는 제자리에 잠깐 멈칫하거나 스킬을 제자리에 쓰게 되죠. 그때 W 이동 속도로 거리를 더 벌릴 수 있겠죠. 이거는 빠른 이동 속도 효과를 가지고 있다면 누구든 해당하는 팁이 될 수 있습니다. E 스킬 팁입니다. E 점멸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상대에게 E 점멸 안 쓸 거야 하고 뒷무빙으로 연기하는 게 추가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중간에 뒷무빙을 한번 넣은 뒤에 점멸을 쓸 수도 있고, 핵심은 E 점멸을 안 쓰는 척 딴짓을 한번 해주고 한 박자 늦게 점멸을 쓰는 거죠. 부시에서 쓰는 E 점멸입니다. 부시 안에서 E를 쓰고 점멸을 쓰면 상대는 모르니까 대처가 불가능하게 기절을 맞죠. 이거는 막히는 벽에 대고 쓸 수도 있습니다. 이더블유 점멸입니다. W의 이동속도와 은신을 활용한 건데요. W의 파이크 주변 동그란 원 감지 범위 안에 닿지 않는 먼 거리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파이크가 은신인 상태에서 갑자기 기절에 맞는 것이기 때문에 부시에서 쓰는 이 점멸과 마찬가지로 대처가 불가능합니다만 이거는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이큐 그랩입니다. 원래 이큐 그랩을 한다고 해서 뒤에 오는 E의 기절이 안 맞죠. 그런데 E를 조금 길쭉하게 쓰고 바로 차증 없이 그랩을 사용하시면 E의 기절이 맞습니다. 저는 이걸로 킬을 많이 내고 있고요. 궁극기 팁입니다. 상대가 피할까봐 궁극기를 늦게 쓰는 거는 아까 보셨죠? 하지만 이렇게 상대 뒤쪽까지 범위가 닿게 수동으로 쓸 수도 있는데 이렇게 궁을 쓰시면 상대가 이동기나 점멸을 써도 맞는 경우가 생깁니다. 하지만 평소에는 무조건 이렇게 오토로 궁극기를 쓰셔야 빠르고 정확하게 잘 맞으니까 수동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사실상 파이크의 다섯 번째 스킬이죠. 히드라 팁입니다. Q점멸처럼 히드라 점멸 평타 되고요. 체력이 좀 달았다 싶으면은 정글몹이나 미니언에 그냥 사용해서 체력을 회복할 수도 있는데 이건 대상이 많을수록 회복량이 늘어나서 좋습니다. 팀원이 오브젝트를 먹는 상황이죠. 파이크는 오브젝트 먹는 게 느린 대신 시야 장악과 압박에 능하니까 오브젝트를 직접 때리기보다는 상대 정글이나 딜러가 방해하지 못하도록 앞에서 막아주시면 됩니다. 팀원이 타워를 공격하고 상대가 타워를 방어하는 상황에서도 파이크가 타워를 직접 때리기보다는 옆구리에서 압박을 줘서 방어하는 상대를 타워 뒤로 밀어내는 게 타워 부수는 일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한타 상황인데요. 옆각을 잡아놓고 옆에서 이렇게 거슬리게 해주시면 됩니다. 상대 시선을 파이크에게 돌리게 만들어서 상대 앞라인과 딜라인을 끊고 딜러진이 우리 팀을 공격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럼 우리 팀이 한타하기가 굉장히 편해집니다. 파이크가 타워 채굴 압박을 방어하는 방법인데요. 이때는 히드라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나는 광역딜을 넣고 피를 회복하는 방법으로 역으로 압박을 줘서 쫓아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크는 사이드 운영을 하다가도 이동 스킬로 바로 합류를 해버리실 수 있는데요. 그럼 사이드에서 파이크와 같이 맞파밍을 하던 상대는 파이크의 기동성을 따라오지 못하니 합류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 신출귀몰하게 쿨 타임마다 E와 W를 사용하며 끊임없이 맵을 돌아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번외의 꿀팁인데요. 이게 뭐하는 짓인가 보면은 귀환 버튼을 연타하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면 상대가 저렇게 따라하거나 이모티콘을 날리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갱을 성공시킬 수 있다는 꿀팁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작은 롱 소드, 그리고 첫 귀환 때 구백 골드를 모으는 걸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이 역동의 장화를 구백 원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우선으로 해야 돼요. 그때부터 딜이나 궁 처형각이 잘 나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오 레벨쯤 역동의 정화를 뽑았고 상대 bottom이 삼 레벨일 때 그냥 로밍을 가서 상대 bottom 챔피언들을 툭툭 치면은 바로 날먹으로 궁으로 킬이 가능할 그 체력이 나오거든요. 그때 궁으로 찍어버리는 게 가장 이상적인 승리 루틴입니다. 일 코어는 요우무를 구매해서 이동속도 효과로 맵을 돌아다니면서 게임을 빠르게 굴려주시면 좋습니다. 상대가 과할 정도로 쉴드가 많다, 딜이 전혀 안 들어갈 것 같다, 그러실 때만 일 코어로 요우무 대신 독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코어는 드락사를 고정으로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기억하시면 편한 게 파이크는 드락사르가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드락사르의 평타시 분화 효과도 있고 데미지가 굉장히 센데 방관도 이 드락사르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 삼 코어는 일단 일반적인 경우나 하이 티어에서는 삼 코어부터 꼭 생존을 챙겨주셔야 하는데요. 밤끝은 상대 씨씨기 맞으면 죽을 수 있어서 씹어야 할 때, 아니면 뭐 신드라의 밀어내는 스킬 그런 거를 씹어야만 상대한테 붙을 수 있을 때, 이럴 때 가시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삼 코어는 밤끝을 주로 가는 편이고요. 사, 오 코어를 죽음의 무도 멜모셔스로 채워주면은 좋은데 상대 에이피, 에이디 많은 쪽이나 잘 큰 쪽 그런 것 따라 순서는 어떻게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삼 코어로 밤끝을 갔으면 수호천사는 중무자리 대신으로 들어가는 건데 마지막 싸움이 될 것 같다 또는 바로 구매할 수 있다 그럴 때 가면 될 것 같아요. 상대가 에이디들만 있다 하면은 수호천사랑 중무 둘 다 가시면 됩니다. 생존템이 필요 없을 정도로 게임이 터졌다, 파이크는 궁만 쓰면 된다, 이럴 때는 생존템 없이 방관템만 쭉 가시면 됩니다. 신발 업그레이드는 히드라 고정인데요. 히드라가 독사 다음에 바로 뽑아야 될 정도로 아주 중요합니다.
아, 그러면 일 코어 다음에 히드라가 고정인 거죠?
네, 히드라를 바로 올리시면 되고요. 이 히드라 덕분에 파이크가 제대로 라이너로서 활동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룬은 고정으로 하나만 가고 있는데요. 기민한 발놀림, 무효화구체, 재생의 바람, 인내심, 초월 이렇게 고정으로 드시면 됩니다. 요즘 기민한 발놀림이랑 삼결이 둘 다 많은 챔프가 쓰는 좋은 룬이거든요. 파이크는 둘 다 채용을 합니다. 초월은 그냥 파이크에게 무조건 필수예요. 방관템만 가기 때문에 쿨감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파이크는 방관이 높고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딜은 안 부족하고요. 혹시 딜이 부족하다고 해도 궁으로 마무리가 가능하죠.
어, 그 파탐님 오늘 나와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이런 녹화하고 하는 게 처음이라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군대 이슈로 이제 게임을 거의 못할 텐데 대현님 덕분에 이런 좋은 기회로 도움을 주고 떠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파탐님. 항상 화이팅입니다. 아, 그럼 저희 안녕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아하, 네.
아, 네. <laughs> 안녕.
안녕. <laughs>